알면 알수록 놀라운 향신료 이야기 응용편, 오늘의 향신료는 로즈마리입니다. 차로 우려서 마시는 로즈마리는 워낙 향이 강한 향신료라서 대부분의 잡내를 잘 잡아줄 수 있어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로즈마리를 언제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설명을 한번 드려볼 건데요. 고기를 구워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돼지고기는 정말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. 냉장고에 있는 목살이든 삼겹살이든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는데, 고기 굽는 방식은 약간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어떤 고기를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고기를 굽기 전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, 고기를 사실 때는 통으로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원하는 용도에 따라서 맞춰서 잘라서 쓰시는 게 좋은데, 완전히 정해져 있는 용도가 있으시다, 뷔페용이라던가 찌개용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그렇게 구매를 하셔도 상관없지만 구울 때는 이렇게 통으로 돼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. 고기를 굽기 전에 시간이 되신다면 냉장고에 꺼냈다가 소금을 살짝 뿌려 두시는 게 좋은데요. 소금을 뿌려 놓으면 내부의 온도도 올라가기도 하지만 삼투 현상으로 인해서 이제 겉면이 물이 나오거든요. 그 물을 닦아서 이제 굽게 되면 마이야르 반응이 활성화가 되기 쉬워서 맛있는 고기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소금을 뿌려 놓고 한 30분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. 양면에다가 다 뿌려주시면 좋고요. 두꺼운 고기 같은 경우에는 사면에 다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뒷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가능하시면 고운 소금이 좋습니다. 저는 오늘 마침 꽃소금이 있어서 그냥 꽃소금을 쓸게요. 네, 이제 여기 표면에 올라온 수분을 닦고 굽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많이 나왔네. 구울 때는 기름은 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고기가 익으면서 사실 수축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굴곡이 생겨요. 안쪽 부분은 잘 안 익게 되겠죠? 아무리 기름진 고기라도 대부분은 기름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로즈마리는 가장 마지막에 넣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로즈마리 생을 쓰시면은 아무 때나 넣으셔서 향을 내신 다음에 탈기 전이다 싶으실 때 꺼내서 데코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저는 오늘 건 로즈마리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넣어서 사용하겠습니다. 사실 저는 기름을 빼고 난 뒤에 버터를 많이 넣거든요. 마지막으로 버터 향이 입혀지고 로즈마리 향도 같이 입혀져서 훨씬 사용하시기 간편하실 것 같아요.
지금 이 고기는 여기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. 세워서 기름이 있는 쪽으로 뒤집어 주시면 안쪽까지 잘 익을 수 있어요. 만약에 버터를 만드실 시간이 없으신 분은 기름 버리기 전에 그때 로즈마리를 넣어서 향만 입혀주시면 향이 많이 나거든요. 네, 이러면 사실 고기는 끝이 났습니다. 그대로 썰어서 그대로 드시는 게 가장 육즙을 많이 보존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열이 어느 정도 들어가죠. 그러면은 고기를 안 들어갔어. <laughs> 자, 열이 어느 정도 들어가죠. 끝! 아니야? <laughs>